이십구. 차, 자, 자, 자. 다음 차, 차례 차, 번 차. 얼음처럼 차갑게 대하고 하품하며 미루는 다음이니 다음 차. 또 다음으로 이어지는 차례와 번이니 차례 차, 번 차.
継ぐ日、次男、時代、席次、次第。
가시나무 자. 초목 중 줄기에 차례로 가시가 난 가시나무니 가시나무 자.
茨、茨城、茨の道、野茨。
방자할 자. 본심 다음 가는 대충의 마음으로 행동하여 방자하니 방자할 자.
恣意的、思考、戦死。
물을 자. 말을 차례로 말하여 물으니 물을 자.
測る、示準、諮問委員。